안녕하세요. 돈워리비해피의 정소영 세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펀드를 가입할 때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는 수수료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펀드를 가입을 하게 되면 주식처럼 시시때때로 시가를 봐야 할 필요도 없고 매도하고 매매하고 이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펀드 매니저에게 일종의 운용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. 수익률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대가인데요. 펀드를 운용할 때 발생하는 비용은 총 두 가지입니다. 수수료와 보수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. 먼저 수수료는 펀드를 사거나 팔 때 일회성으로 발생하는 비용입니다. 반면에 보수는 내가 운용하는 기간 동안 계속 발생하는 수수료를 말합니다. 일회성으로 발생하는 이 수수료는 펀드를 살 때 발생하는 선취 수수료와 펀드를 팔 때 발생하는 환매 수수료로 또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. 간단히 정리를 하자면 펀드는 사고 팔 때 수수료가 있고 보유기간 동안에는 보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 이 수수료와 보수의 종류에 따라 펀드 수수료 클래스가 나뉘게 되는데요. 이 클래스 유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A, C, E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A 클래스입니다. A 클래스는 선취 판매 수수료가 있고 총 보수가 낮은 펀드를 말합니다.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취 수수료는 내가 살 때 발생하는 수수료를 말하는데요. 예를 들어 선취 수수료가 일 퍼센트인 상품에 내가 천만 원을 투자하게 된다면 일 퍼센트인 십만 원이 먼저 수수료로 떼지게 되어 총 구백구십만 원을 투자하는 효과가 됩니다. 이때 펀드의 기준가가 만 원이었다면 나는 천만 원을 투자해서 천 주를 가졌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수수료 십만 원이 먼저 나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구백구십 좌만 보유하게 됩니다. 따라서 나는 수익률 영 퍼센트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시작을 하게 되기 때문에 수익률이 최소한 일 퍼센트 이상은 나야 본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다음은 C클래스입니다. C클래스는 팔거나 살 때 수수료는 없지만 연간 보수가 높은 편입니다. 이 보수는 원금에서 차감이 되는 게 아니라 기준가격에서 매일매일 조금씩 차감하게 되는데요. 만약 우리가 펀드를 장기적으로 가입하게 된다면 매일매일 빠져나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보다는 보수가 많이 나가지 않도록 단기적으로 보유하시는 것이 더 좋겠죠. 마지막으로는 E 클래스입니다. 이 E 클래스는 온라인 전용 상품이라고 말하는데 아까 보셨던 상품처럼 C E 혹은 A E 이렇게 뒤에 E 클래스가 붙어 있다면 온라인 전용 상품입니다. 당연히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가입을 하게 되면 직원의 설명을 듣기 때문에 직원의 인건비가 들어가게 되겠죠. 그래서 이 온라인으로 가입할 때 수수료가 훨씬 더 저렴합니다. 자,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 클래스를 표를 보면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A 클래스는 판매 수수료가 일 퍼센트이지만 다른 상품보다 총 보수가 낮습니다. C 클래스는 판매 수수료는 없지만 총 보수가 높은 편입니다. 마지막으로 C, E 클래스는 수수료도 없고 보수도 다른 상품에 비해서 저렴합니다. 클래스 선택에 따라서 나의 최종 수익률도 변경이 되기 때문에 상품 가입하실 때 반드시 고려하셔야겠죠. 네, 지금까지 펀드 수수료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